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했거든요. 환영할 때에 그냥 손으로 막 이렇게 환영한 게 아니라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이렇게 환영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유래돼 가지고 오늘 주일을 이제 종려주일로 이렇게 지킵니다. 이 종려나무는 좀 커요. 3m나 오늘 10m까지 자라는 아주 큰 나무인데 이 나무가 굉장히 잎이 무성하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이제 광야길을 걸어갈 때에 엘림이라는 곳에 이 나무를 만나게 됩니다. 이 나무가 한 70그루라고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나무를 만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서 이제 장막을 치고 쉬었던 모습이 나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절을 지킬 때에 이 장막을 만들어 텐트를 만들어야 됐거든요. 그 텐트 만들 때 이 종려나무 가지를 사용해서 이 텐트를 만든 그런 모습들이 나오기도 하고, 근데 좀 신기한 것은 계시록 7장 9절에 보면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이 종려나무 가지를 손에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라고 이렇게 찬양하는 장면이 계시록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 종려나무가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번영, 그리고 아름다움 이런 것도 있지만 승리라는 그런 의미가 강하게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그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흔들었다라는 것은 그들에게 있어서는 이 날이 승리의 날이다라고 생각을 했던가 봅니다. 그래서 그렇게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이렇게 흔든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과연 이들이 생각하는 정말 그런 승리의 날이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사실 예수님께서 이 공생애를 삶을 살아가실 때에 처음 예루살렘 성에 처음 올라간 게 아니고요. 매년 예루살렘 성에 올라가서 유월절을 지키는 그 절기를 다 지키셨어요. 근데 마지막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이 모습은 과거 지난번에 올라갔던 모습과는 다른 모습을 드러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게 되면 그 다음에 일어날 사건들을 예수님께서 아셨기 때문에 그렇죠. 왜냐하면 이 마지막 종려주일을 지나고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될 텐데, 자기 자신이 이 속죄의 제물로 드려질 것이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종려주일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예전과는 다른 모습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 차례나 제자들에게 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의미가 무엇인가를 제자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모습이 어떤 의미가 담고 있는지를 설명해 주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게 되면 그 다음에 자신에게 일어날 일들이 기다리고 있음을 예수님은 아셨어요.
많은 고난을 받고 조롱을 받고 채찍에 맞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할 것을 예수님이 아셨습니다. 그러나 이 길이 죄인을 구원하는 길이기에 예루살렘 입성을 피하지 아니하시고 그곳으로 들어가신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과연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려고 했던, 자기의 정체성을 나타내려고 했던 그 정체성이 무엇인가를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에 예수님을 환영했던 이 수많은 무리들의 그 환영하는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향하여 가져야 하는 올바른 신앙의 모습은 무엇인가라는 것을 함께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많은 병자도 고치시고 기적을 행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지만, 이와 같은 병자들을 고치시면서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말 것을 말씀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고쳐주시고 난 다음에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라고 경고를 해주셨고, 또 벳새다에서 맹인을 고치실 때도 맹인의 손을 잡고 마을 밖으로 나오셔가지고 마을 밖에서 그 맹인을 고쳐주시고 집으로 돌려보내시면서 이 마을에 들어가지 말라라는 그런 말씀도 하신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도 마찬가지예요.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고자 예수님을 찾았지만 예수님은 이미 피하셔서 산으로 피하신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들을 행하시고 자신의 능력을 행하여 보여주셨지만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아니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오늘 21장에 들어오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면은 공개적으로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확연하게 드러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 당시에 로마 제국에서 황제나 아니면 전쟁에서 승리한 장군이 도성에 들어올 때의 모습을 보면 완전히 개선 행진이죠. 군마를 타고 위풍당당하게 입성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무기를 든 군사들이 좌우에 서고 함께 따르고, 또한 빵빠레와 함께 또 풍악이 울려지게 되고, 그 행렬 뒤에는 또 전쟁에서 얻은 그런 전리품이나 노예들을 이끄는 모습으로 입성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에 그 도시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 행렬을 보면서 열렬히 환영하는 그런 모습이 임금의 입성의 모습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모습을 보면 이러한 왕의 화려한 입성의 모습이 아닙니다. 오히려 조금은 굉장히 우스꽝스러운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 나귀도요, 온전한 나귀가 아니고 어린 나귀입니다.
나귀 새끼라고 말하고 있죠. 오늘 본문 마태복음 21장에는 잘 나타나지 않지만 7절에 보니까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왔는데 예수님이 그 위에 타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어디를 탔는지 잘 드러나지 않지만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을 보면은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라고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요한복음 12장 14절에도 예수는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라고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는 다 큰 나귀를 탄 것이 아니고 아주 어린 나귀, 한 번도 타보지 않은, 누구도 타보지 않은 아주 어린 나귀 새끼를 예수님이 타시고 로마 황제가 도성에 입성하시는 모습처럼 위풍당당하게 그렇게 입성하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안 맞죠. 굉장히 우스꽝스러운 그런 모습인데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이 뭐냐면 구약 성경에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그 말씀을 성취하시고자 하신 행동이었습니다. 4절에 보면은 이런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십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으면서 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해 놓으신 그 구약의 예언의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이 이 행동을 드러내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말씀은 구약 성경 어디에 나오냐면 스가랴 9장 9절 말씀에 나옵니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이 이렇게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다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을 보여주냐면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자, 보세요. 예언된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예수님의 어떤 분이신가를 나타내고 있어요. 여기 보면 내 왕이 내게 임하시나니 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 새끼를 타시니. 그러니까 예수님이 비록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모습이지만 이미 그 모습은 뭐냐면 왕이 임하는 모습이다라고 말씀해 주신 말씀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만왕의 왕으로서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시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런 모습은 예수님의 겸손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겸손하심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나귀는 평화를 상징합니다. 이 나귀가 전쟁에 나가겠습니까? 전쟁에 쓰이지 않겠죠? 나귀는 평화를 상징하고요. 말은 전쟁에 쓰이잖아요. 따라서 예수는 평화의 왕으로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세상의 군왕들은 군림하기를 원하죠. 자신들의 가진 권력으로 지배하고 다스리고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위엄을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은 왕의 위엄을 드러내지 않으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평화의 왕으로서 겸손하셔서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1장 29절에 우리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 초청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예수님의 겸손을 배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멍에가 뭔 줄 아시죠? 멍에는 소의 위에 이렇게 장치해 놓은 그런 어떤 장치인데요. 그래서 멍에를 통해서 소가 딴도록 하지 않도록 그런 장치인데, 이 두 마리 소가 이 멍에를 같이 지게 되면 두 마리 소는 같이 움직입니다. 같은 방향, 같은 템포로 움직여야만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의 멍에를 메고, 그러니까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하신 말씀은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멍에를 짊어지고 같은 방향과 같은 템포로 우리가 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겸손한 모습, 그 겸손한 모습을 따라 함께 걸어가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만왕의 왕이시지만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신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이런 겸손의 모습을 드러내어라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왕이신 예수님이 이처럼 겸손하셔서 우스꽝스러운 나귀 새끼를 타시는 모습으로 겸손의 모습을 드러내었다면 우리는 더욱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추구하는 삶의 모습은요, 다른 사람 위에 군림하고 지배하는 모습이 아닙니다. 낮아진 자리에서 겸손히 섬기는 모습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겸손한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마지막 제자들에게 데모해 주신, 보여주신 모습이 뭐냐면, 유월절 만찬 전에 예수님께서 마지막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것이 뭐냐면 그들의 발을 씻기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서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예수님처럼 너희들도 겸손한 모습을 드러나야 한다라는 권면의 말씀이죠. 예루살렘 입성 후에는 이제 내일부터 고난주간이 시작이 되는 거죠. 이 고난주간에 주님은 여러 가지 조롱도 받으시고 채찍도 맞으시고 멸시를 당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겪게 되는데, 그 과정 과정 속에 예수님께서 화를 내시거나 예수님께서 언성을 높이시거나 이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고 그 모든 멸시와 수모를 다 겸손하게 감당해 나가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낮아지시고 낮아지신 겸손한 모습의 자리가 십자가의 자리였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고 만왕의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겸손히 십자가를 감당하셨어요.
모든 수모와 멸시, 아픔을 참으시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어요. 우리도 주님을 따라 겸손하고자 한다면 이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우리가 이 고난주간에 우리는 겸손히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한 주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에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8절 말씀에 보면 무리라고 표현하고 있죠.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는데 이 무리들은 누구냐면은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 성에 함께 이 순례길을 나섰던 무리들을 포함해서 예루살렘 성에 있는 많은 주민들을 의미하고 있어요. 근데 이런 많은 무리들이 한 행동을 보게 되면 그들이 겉옷을 길에 폈습니다. 겉옷을 길에 편 것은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하신다는 의미가 있어요. 또한 그들은 나뭇가지를 베어서 길에 폈는데 이 나뭇가지가 종려나무 가지라고 봅니다. 이 종려나무 가지를 베어서 길에 펴는 행위는 왕을 영접하는 행위. 여기서 베다, 펴다라는 이 동사가 미완료 형태의 동사로 사용되어져서 어떤 이례적인 과거에 일어난 하나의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반복되어지는 내용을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귀가 진행할 때마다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길에다 계속 펴는 겁니다. 이들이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 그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했습니다. 왕으로 영접을 했습니다. 왕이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심으로 인해서 그들이 환영하는 그런 행동을 나타낸 거예요. 또한 그들은 소리를 높여 외쳤죠. 9절에 보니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이들은 소리를 높여 외쳤죠. 호산나라고. 호산나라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은 단순히 어떤 왕의 후손, 다윗 왕이 왕이잖아요. 그 다윗 왕의 후손 이런 의미로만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구약시대에 예언된 그 메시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으로 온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예레미야 23장 5절과 6절 말씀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편안히 살 것이며 그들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여기 보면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라는 말씀이 나타나죠.
이 예언의 말씀을 따라서 역사적으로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거죠. 그러니까 구약에 예언된 이 메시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기다렸던 이 메시아가 예수님임을 인정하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그들이 호산나라고 외쳤고 다윗의 자손이라고 외쳤고 그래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던 겁니다. 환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무리들이 예수님을 바른 메시아로 믿지 못했다는 게 문제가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 메시아로 보지 못하고 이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봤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나라가 로마 속국으로 어려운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 옛날 다윗 왕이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릴 때에 아주 강대국으로 성장시켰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예수님, 그러므로 그 예수님께서 이 나라를 해방시키고 다윗이 강대국으로 만들었던 것처럼 이 예수님께서 이 나라를 강대국으로 만들어 주실 것들을 그들이 기대했던 겁니다. 이 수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이 충분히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능력이 있음을 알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행하시는 수많은 기적들을 보았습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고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게 되고 눈먼 장인이 눈을 뜨게 되고 그뿐만 아니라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이나 먹이는 정말 기적 같은 기적이 나타난 것을 그들이 보았습니다. 또한 그들이 거친 풍랑을 잔잔케 하시는 예수님을 보았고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았어요. 이런 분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면 이 이스라엘 나라가 충분히 로마의 지배에서 벗어날 수 있고 이 이스라엘 나라가 강대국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무리들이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외쳤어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쳤던 겁니다. 사실 이 무리들의 이런 외침은 내용은 진짜 맞아요. 내용은 맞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는 맞아요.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십니다. 그러나 그들이 생각했던 그런 정치적인 메시아는 아닙니다. 정말 그들의 나라를 그냥 강대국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왕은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는 메시아죠. 우리의 구원자 되시죠. 죄와 사망에 묶여있는 종노릇 사는 죄인을 죄에서 건져내어 참된 자유와 생명을 주시고자 이 땅에 오신 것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예수님은 군마를 타지 아니하시고 어린 나귀를 타시고 평화를 상징하시고 정말 낮은 겸손한 모습으로 오신 그런 모습을 보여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무리의 대다수가 예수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예수를 보는 시각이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는 예수로 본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들이 예수를 바라볼 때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일들을 바라본 것이 아니고 그들에게 있어서 필요한 부분들을 바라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통해서 이 나라가 부강한 나라가 됐으면 좋겠다. 오병이어의 기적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로 풍요롭게 사는 민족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가 예수를 따를 때에 이런 모습으로 예수를 따르면 안 된다라는 것을 또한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분으로만 예수님을 따르고 믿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이런 모습은요, 우상을 섬기는 사람과 똑같습니다. 보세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섬길 때에 그 우상을 섬기는 목적이 뭡니까? 이 우상이, 이 내가 믿는 이 신이 나에게 복을 주니까, 나를 잘 살게 해주니까, 그래서 그 신을 쫓아간단 말이죠. 그게 우상의 모습이거든요. 근데 나에게 복을 주지 않는다라고 생각이 들면 그 우상을 쉽게 버립니다. 그게 바로 세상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는 모습이에요. 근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은 우리는 예수를 잘 이해하지 못한 겁니다. 올바르게 믿는 신앙의 모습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이 어떻게 우리의 참된 신이 될 수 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마태복음 6장 33절에 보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 모든 것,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약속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구한다는 게 뭡니까? 우리가 복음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는 것을 말하죠. 하나님의 의를 구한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처럼 복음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순종함으로 성령의 귀한 열매들을 맺어가는 귀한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이 공급하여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인 거예요. 그게 우상하고 틀리죠. 우상은 내가 필요한 것들을 얻기 위해서 달려가잖아요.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참된 기쁨과 참된 소망이 우리가 그것을 찾아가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에게 이 땅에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할 수가 있는 거죠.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믿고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평화의 왕으로 겸손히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습니다. 수많은 고난과 조롱과 멸시를 당해도 겸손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어요. 이렇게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신 주님을 우리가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또한 주님을 본받아 겸손히 섬기는 삶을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서 우리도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온전히 따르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우리가 한 주간 더 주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깊게 묵상하고 또한 우리도 겸손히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는 신실한 신앙의 모습을 또한 우리가 한 주간 잘 드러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